선두는 사 번 배준호, 이어서 칠 번 천호성, 이 번 류성희, 삼 번 이진국, 육 번 이규백, 일 번 공민규, 오 번 김광진 선수. 긴장감이 휘몰아치는 중요한 타이밍, 선수들의 강렬한 대결이 기대됩니다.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습니다. 자, 대열 바깥쪽에서 움직이는 칠 번 천호성 선수입니다. 오늘은 칠 번 천호성이 먼저 움직였습니다. 이어서 이 번 류성희 대열 안쪽으로, 사 번 배준호 그 뒤쪽으로 일 번 공민규 선수입니다. 칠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 선수가 마지막 정점을 향해 갑니다. 대열 선두는 여전히 칠 번 천호성, 이어서 그 뒤쪽으로 이 번 류성희의 맞대결입니다. 칠 번 천호성, 이 번 류성희, 이 번 류성희, 칠 번 천호성, 이 번 칠 번, 칠 번 이 번, 이 번과 칠 번.
삼 번의 명경민 뒤쪽에 육 번의 배정현 뒤쪽에 오 번의 김성현 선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현재 선두는 이 번의 이유진 선수, 이어서 칠 번의 윤창호 선수와 사 번의 김유승, 바깥쪽에서는 삼 번의 명경민 선수, 뒤쪽에서 육 번의 배정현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칠 번, 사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선두는 칠 번의 윤창호 선수입니다. 뒤쪽에서 사 번의 김유승 대열 세 번째에서 스퍼트하는 육 번의 배정현과 마크하는 오 번의 김성현 선수입니다. 칠 번과 사 번 바깥쪽 육 번과 오 번 선수가 자 치고 나오지 못합니다. 선두 칠 번의 윤창호, 칠 번의 윤창호 바깥쪽 사 번과 오 번 치고 나섰습니다. 육 번의 박정욱 선수입니다. 자, 선두 일 번의 정상민 선수입니다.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고 뒤쪽에는 오 번의 정현수 선수가 선행 타이밍을 재고 있습니다. 오 번의 정현수 바깥쪽 빠져나오고 뒤쪽에는 칠 번의 박인찬 선수가 붙습니다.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오 번, 일 번, 칠 번, 사 번, 이 번 선수 일 코너 통과. 바깥쪽에서 트랙 안쪽을 장악한 오 번의 정현수, 마크하는 일 번의 정상민, 뒤쪽에는 이 번의 공태혁, 안쪽에는 칠 번의 박인찬 선수입니다. 오 번과 일 번 삼 위권에서 이 번과 칠 번 선수 마지막 사 코너 직선주로입니다. 오 번의 정현수 바깥쪽 일 번의 정상민, 오 번, 일 번, 오 번과 일 번.